섬기지 않는 자들로 얼룩진, 어떻게 보면 비참한 피비린내 나는 그런 나라였고, 남쪽 유다는 그래도 신앙을 유지한 그런 나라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 북쪽 이스라엘의 엉망된 사람, 그리고 더 망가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아합 왕이지요. 그 아합은 아내 이세벨과 합작을 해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도록 장려시켰고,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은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망해버린 그런 나라로 우리가 성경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은, 사람은 만남의 축복이 참 중요하다. 여러분, 부부의 만남 참 중요합니다. 어떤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이렇게 낱말 맞추는데 천생연분인데 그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그랬댔죠. 여보, 네 글자 당신하고 나하고 만난 거 네 글자 뭐라고요? 평생 왼수. 예. 참, 이건 정말 참 비참한 그런 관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가족들이 함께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축복 받으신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평생 동안 혼자서 기도하시는 분들 계시지요. 외짝신앙이라 그럴까요? 가족이 인가기도 되지 못해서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 우리 주님은 기도하시는 것을 꼭 응답해 주신다고 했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으니까 그분들 가정도 꼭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상태를 살피고 잘못됐기 때문에 미스바로 모여서 회개 운동을 벌였던 것을 우리가 사무엘상 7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엘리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 보니까 잘못됐어요. 그래서 커다란 바위덩어리 같은 아합 왕에게, 아합은 누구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세벨 부부가 함께 합작을 해서 바알 섬기고 아세라 섬기도록 만든 사람들, 그 사람에게 정식으로 제안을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왕이여, 참신 대결합시다. 당신이 섬기고 당신이 후원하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모으십시오. 갈멜산으로 모으십시오. 나도 가서 우리 한번 대결 한번 해봅시다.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만들어서 모두 태워버리는 신이 참 신이라는 것을 우리 한번 증명해 봅시다.
그런데 참 진짜로 아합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모아놨어요. 성경에 보니까 재밌는 일이 있지요. 그들이 아침부터 주문을 외우고 불을 내려달라고 하는데 불이 내려지지 않았다고 했어요. 왜 그랬냐고 제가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아주 오래전에 제가 전도사 때 왜 불이 내리질 않았을까요? 그들이 아침부터 점심때까지 불을 내려달라고 했는데 왜 불이 내리지 않았을까요? 라고 물어봤더니 주일학교 어린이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신은 죽었기 때문입니다. 불이 내렸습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불 내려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는 첫 번째 불 내리기 전에 뭘 한 줄 아십니까? 무너진 제단을 수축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아낀다고, 요거 십자가 제가 아낀다고 사용하지 않고 가만 놔두면 녹슬어버려요. 집 잘 보관하고 아낀다고 사용하지 않고 문 딱 닫아놓으면요, 흉가가 되어버려요. 우리 심정, 우리 심령, 세상 것 들어오지 않게 한다고 아무 사람하고 만나지도 않고 있다. 이 심령 망가집니다. 지금 엘리야 제단 쌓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시로 산에 올라가서 산기도를 했어요. 또 바위를 쌓아놓고 돌을 쌓아놓고 이것은 바로 야곱의 12 아들의 돌이다 하면서 쌓아놨던 그 제단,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지 않고 사람들이 와서 예배드리지 않으니까 그 제단이 다 무너졌어요. 엘리야는 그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을 받았는데 또랑에 있는 물과 그 다음에 또랑에 있는 돌과 흙과 나무를 다 태워버렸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갈멜산에서 내려왔던 성령의 불이 오늘 우리 교회에 여기에 그대로 임하여서 우리 속에 있는 덩어리 같은 모든 죄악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다 태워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가 바로 엘리야의 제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그런 비전 가지고 말씀 나눕시다. 여러분 같이 1절에서 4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아멘. 850명은 그냥 한 번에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받지 못한 그들이지요. 결국은 기손강에서 850명이 다 죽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지금은 뭐 어느 정도 조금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만 얼마 후에 주님 앞에 섰을 때는요, 주님이 아니다 하면 지옥이에요. 주님이 그래도 지금은 기회를 주셨으니까 감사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영적 전쟁에서 지면 죽어요. 죽음이에요. 오늘 여러분들 영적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승을 거둔 엘리야, 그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사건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엘리야는 다시 갈멜산으로 올라가지요. 그래서 무릎 사이에 얼굴을 넣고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3년 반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아니한 이스라엘에 비를 내려달라고 무릎 사이에 얼굴, 제가 기도를 해서 그거 한번 해봤거든요. 안 꼬부라져. 안 됩니다. 그거 진짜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되시겠습니다만 저는 무릎을 꿇고 무릎 사이에 얼굴을 집어 안 꼬부러져요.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비가 내렸습니다. 엘리야가 아합 왕 어떻게 되든 내버려 두면 되겠습니다만 아합이 비에 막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엘리야가 아합과 함께 이스라엘까지 동행한 예절 바른 사람이었습니다. 승리, 비가 오게 한 것, 아합 왕에게 예우를 갖춘 것. 여러분, 더 이상 버릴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 나눴지요. 1절, 2절이지요. 그 말씀 속에 이세벨이 엘리야에게 통보를 합니다. 내일 이맘때에 너는 죽을 것이다. 너 가만 놔두지 않겠다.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다. 다른 사람도 아닌 이세벨의 통첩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거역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다. 신앙생활은 마침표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이어짐인 것입니다. 훌륭한 업적을 세우고 영적으로 승리했어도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아는 영적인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쉬지 않고 기도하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무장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엘리야가 문제 앞에서 어떻게 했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3절 4절 내용 보니까 이렇습니다. 세 가지가 나와요. 첫째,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자기 생명을 위하여 도망했다. 두 번째, 자기의 사환을 한 곳에 머물게 하고 혼자서 로뎀나무 밑으로 갔다. 세 번째, 거기서 자기 생명을 거둬달라고 하나님께 외쳤다. 3절에서 한 단어를 발견합니다. 우리가 저가 이 형편을 보고. 여러분, 이 형편이라는 것은 어떤 형편이냐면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인다고 하는 형편. 그것을 지금 보고 겁을 낸 겁니다. 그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인다고 하고 또 이제 주의 백성들 선지자를 죽인다고 하는 것은 오늘에 있었던 일이 아니에요. 어제도 있었고 그제도 있었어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날 그걸 보게 됐을까? 여러분, 간단합니다. 믿음이 갑자기 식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올 때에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가리켜 유령이라 그랬어요. 다 숨었어요. 유령이 아닌데 유령이라 그랬어요. 그때 베드로가 딱 나서지요. 그래서 얘기를 건넵니다. 주님, 만약에 주님이시면 나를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주님이 오라 그래, 오라. 베드로가 바다에 뛰어 들어갔어요. 그리고 주님을 향해서 바다 위로 걸어가는 거예요. 중국 영화 빼놓고 바다 물 위로 걸어간 사람은 베드로밖에 없는 거예요. 자, 쭉 가다가 베드로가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 바라보고 갈 때는 물 위로 걸어갔는데 갑자기 바람을 보고 빠져 들어가느니라. 제가 이 말씀 속에 언제나 생각합니다. 세상에 눈도 밝다. 바람을 어떻게 봤을까? 문제는 형편 바라본 거예요. 자기 생각이 들어간 거예요. 자기 생각 들어가면서 내가 어떻게 바다를 건너가는가, 바다를 걸어가는가, 있을 수도 없는 일, 의심이 딱 들어가면서부터 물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오늘 우리 형편 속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주님을 바라보며 걸어가며 주님 바라보며 뛰어가는 것인데 형편 바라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너 가만두지 않겠다, 너 죽여버리겠다. 이 형편 바라보고 낙심되어 버린 거예요. 건강할 때는 웬만한 것 음식 먹어도 그냥 막 다 소화시켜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그러지요. 젊은 사람은 아이고 나도 너만 할 때는 그냥 돌을 씹어도 다 소화가 됐다. 거짓말 진짜 말. 돌을 씹어도 다 소화. 여러분, 이만큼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건강하지 못하면요, 요만한 바이러스 하나만 들어도 감기 걸리고, 참 제일 어려운 것이 무균실에 계시는 분들 참 어렵지 않습니까? 균 하나만 들어가면 안 되니까.
자, 우리 영적도 똑같아요. 영적으로 은혜가 풍성하고 있으면 웬만한 곳은, 제가 그래서 여러분 저기 저 앉아있는 저거 뒤에 이렇게 대는 게 뭐라 그래요? 쿠션이라, 쿠션. 이 쿠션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믿음의 쿠션이 좋아요. 그러니까 살이 없으신 분은 우리 교회에 한 분도 안 계셔. 살이 참 통통하게 계셔서 우리가 뚱뚱한 분은 또 한 분도 안 계셔서 너무 감사한데, 예. 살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웬만한 의자 앉아도 살 때문에 덜 아파. 뼈만 있으신 분은 쿠션이 없기 때문에 어디든지 앉으면 아파. 아파도 많이 아파. 예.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예. 믿음의 이 쿠션이 넓으면요, 쿠션이 두꺼우면 웬만한 문제 있어도 괜찮아요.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런 믿음이 돼야 되는데, 요만한 거 하나, 제가 여러분들 <clears throat> 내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여러분 나름대로 점검해 보세요. 첫 번째, 제 A그룹. 어떤 비난과 비평과 조롱과 악평이 있을 때에 A그룹입니다. 무엇이었죠? 그럴 수가 있어? 내가 저한테 어떻게 해줬길래 가서 혼쭐이라도 내고 싶은, 그래서 갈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나 혼자서라도 욕이라도 하면서 같이 대항하는 사람이 제 A그룹. B그룹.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사람들이 뭔 얘기는 못하겠어. 에이 뭐 그냥 내비두고 그냥 웃어 넘기는 그 사람이 B그룹. 여러분들은 A그룹인가 B그룹인가, 사실은 A그룹인데 지금 B그룹으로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이 지금 계실 거예요. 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C그룹. 쫓아가는 사람. 아니, 그 자리를 피해버리는 사람. 엘리야처럼 그 자리에 있지 못하고 자기 풀에 꺾여서 그 자리를 피해버리는 사람. 여러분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은혜가 넘치면 어떤 걸 줘도 다 받아들여요. 히브리서에 그런 말씀 나옵니다. 너희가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성장해야 되는데 아직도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어린아이처럼 젖이나 먹는 자들이 되었도다. 이렇게 안타까워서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은혜 받지 못하면, 은혜가 충만하지 못하면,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작은 말, 작은 일에 예민해져요. 그래서 사소한 일에도 다툼이 일어나요. 따뜻하지 못해요. 부드럽지 못해요. 넉넉하지 못해요.
현대의학적인 우울증이, 이 우울증, 엘리야를 가리켜 그런 말이 옛날에는 없었는데 요즘에 얘기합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우울증 환자였다. 그런데 우울증 환자야. 진짜 보니까 세 가지가 나와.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좋은 것이 있는데도, 여러분 잘 들으세요. 엘리야가 지금 무너진 제단, 수축한 좋은 제단도 있고 승리한 좋은 것도 있는데 하필이면 이세벨이 나를 죽인다고 하는 그 형편을 바라본 거예요. 여러분, 우울증 환자들의 특징, 긍정적인 거 안 봐요. 꼭 부정적인 것을 봅니다. 조심하세요. 나도 모르게 그렇게 가요. 나도 모르게. 두 번째, 외톨이에요. 분명히 사환과 같이 갔으면, 야, 너는 여기 있어라. 난 여기서 기도할게. 사환을 놓고요, 어디까지 간 줄 압니까? 하루길쯤 더 갔어요. 하루길쯤 더 가서 노벰나무 밑에 가서 누워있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있기 좋아하지 마세요. 1. 일일이 따지지 마라. 2. 이리저리 다니며 말을 옮기지 말아라. 3. 어떻게? 3, 3, 5, 5. 외톨이 되지 마세요. 누구하고도 얘기하고 누구하고도 대접하고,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 엘리야는 뭐라 하겠냐? 죽는다 그랬어요. 죽는다고. 여러분, 우울증 환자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죽어버릴까요? 죽지도 않으면서 죽어버릴까요? 근데 그의 마음이 바로 그만큼 죽고 싶은 마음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걱정을 좀 하세요. 오늘 제가 그 문제 해결할게요. 엘리야 결과로 봅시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엘리야를 일으켜 주셨어요. 오늘 여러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5절, 6절, 7절, 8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로뎀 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먼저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제가 원고에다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엘리야는 지금 영적 폐업 신청서를 하나님께 제출한 상태다. 나 이제 하나님 안 믿어요. 나 이제 주님의 일도 안 해요. 여러분, 그런 분들 많아요. 왜 그랬을까요? 지쳐서 그래요. 지쳐서 그래요.
여러분들 시기적으로도 여름철 지금 지쳐있을 때예요. 우리 이번 주 어린이 성경학교 합니다. 어린이 성경학교가 옛날에는 먹혀 들어갔어요. 요즘에는 안 먹혀 들어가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옛날에는 저도 인형극을 했는데, 인형극을 할 때는요, 아이들이 성남에 1,000명, 1,000명이 모였어요. 그냥 그냥 여러분 이거 아시잖아요. 인형극. 언제 막 해드린다고 해놓고 제가 못 해드렸네. 못 해드렸는데 언젠가는 해드릴게요. 제가 저기 하기 전에, 죽기 전에. 왜 인형극이 이렇게 재밌었을까? 집에서 볼 게 없는 거예요. 볼 게 있다면 한 가지밖에, 애 보는 것밖에 없어요. 엄마 직장 나가고 그러니까 애만 보다가 애들 그러니 막 여름 성경학교 한다니까 막 모여가지고 오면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쭈쭈바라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몰려들었던 것이 여름 성경학교. 요즘에 여러분 학교 안 가도 돼요. 왜? 인터넷이나 모든 이 휴대폰으로 지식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요. 지식 홍수 시대. 교회 굳이 안 와도 교회 와서 노아 얘기하지 아브라함 얘기하지 똑같은 얘기하니까 싫은 거예요. 참 어렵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 우리 저 성도님들 기도해드려야 돼요. 정말 어렵습니다. 똑같습니다. 영적인 문제는 계속해서 일어나기 마련이에요. 지쳐있어요. 어린아이들 지금 지쳐있어요. 엘리야도 똑같이 지쳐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엘리야를 일으켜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엘리야를 가셔서 만져주셨어요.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여러분의 심령도 만져주시고 여러분의 아픈 곳도 주님이 천사 보내셔서 다 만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떡과 물 준비해서 주셨어요. 먹고 마시라. 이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의 힘을 얻고 지쳐있는 자가 일어나서 걸어서 호렙산에 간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일어나라는 말씀이 성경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무조건 너는 일어나라. 갑자기 이 찬양 한번 부르고 싶네요. 나 지치고 내 영혼 연약할 때 근심 속에 내 마음 무거워 주 오셔서 함께 하실 때까지 나 잠잠히 주님을 기다려. 날 세우사 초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열망 없는, 열망 없는 그런 삶은 없으니 끊임없이 고동치는 가슴. 아멘. 주 오셔서 경이로 날 채우고 영원한 삶 나에게 주시네. 아멘. 날 세우사 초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나의 인생 길에서, 아멘. 지치고 고나여, 아멘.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믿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아멘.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옆에 분 손 한번 잡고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아멘. 걸어라. 아멘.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열어라 내 눈을 도우리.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리 함께 일어납시다. 아멘, 아멘. 중요한 건 지금부터 딱 한 말씀. 엘리야에게 물과 떡을 줘서 한번 줬더니 먹고 또 홀랑 자네, 이 사람이. 그리고 다시 천사가 와서 또 주면서 먹고 마시라. 일어나서 먹었어요. 먹고 이제 40일 동안 하나님의 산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이 과정 한번 생각해봐. 야, 먹었다. 한 번 먹고 나서 쭉 그 힘 한 번 먹은 걸 가지고 40일 동안 견뎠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가다가 어디서 또 얻어먹기도 하고 하나님이 또 어떻게 주셨겠지요. 그러면 또 갈 때 기분 좋아서 많이 갔을까? 아니라고 생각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한 번 지쳤다고 여러분 금방 새 힘이 솟아나. 그래도 힘들어도 힘들어도 또다시 또다시 40일이라고 하는 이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이 과정을 너무 쉽게 생각해요. 자그마치 40일이에요. 너 오늘 죽는다, 내일 죽는다, 내일 죽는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얼른 도망가서 노렘나무 밑에까지 간 것은 불과 하루밖에 안 돼. 길어봤자 이틀이야. 성경은 그런데 떡 먹고 물 마시고 간 이 과정 40일은 말씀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야. 이 40일이 얼마나 소중한데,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 그런데도 또다시 힘을 얻고 목적지까지 간 엘리야의 믿음. 오늘 이 믿음을 우리가 갖기를 바랍니다. 그게 필요한 거예요. 떡 먹고 물 마신 것도 좋아, 잘했지만 이 과정. 우리 한국 사람들은 과정을 너무 무시해요. 우리 한국만 속성과가 있다 그래요. 빠른, 빠름, 빠름, 빠름. 빠름이 아니라 이제는 발음이 돼야 됩니다. 발음, 발음. 우리는 이 40일 어떻게 갔을까? 호렙산에 이르렀더라. 40주 40일을 걸어서 호렙산에 이르렀더라. 이르렀디야, 잘 갔디야, 끝났디야가 아니라 40일 걸어오는 이 과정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걸 참고 목적지까지 간 그의 믿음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배우는 거예요. 성경은 그걸 배우는 거예요. 떡 한 조각 물 한 모금 먹은 것보다도 힘을 얻었으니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앞날이 힘들고 어려워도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은혜 생각하며 승리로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시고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힘을 주시고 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따라서 합시다. 할 수 있게 해 주신다. 다시 한번 할 수 있게 해 주신다. 아멘. 하나님은 그러시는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이 여기 오셔서 엘리야에게 성령의 불을 부어주셨던 것처럼 여기도 그런 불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통성으로 한번 기도할까요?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주님의 은혜.